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드디어 수속성의 존예 보스, 지금까지 나온 캐릭터 중에 제 맘에 쏙 드는 유일한 캐릭터, 가장 예쁜 캐릭 서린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린을 뽑으면서 스페셜 스카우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조금 남겨놨어요. 그죠? 이걸 좀 뽑다 보니까 어? 이거 이번 업데이트 때 새로운 스페셜 스카우트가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해서 남겨놨는데 잘 남겨놓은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쪽 위에 있는 요거 닉네임 누르시고 왼쪽 아래에 있는 구독 눌러주시면은 한 달에 한 번 오십 퍼센트의 할인권이 들어오고 매일매일 들어오는 매일 혜택 보상들도 받을 수 있으니까 제가 볼 때 과금 계획을 세우신다면 이게 가장 좋은 만 오천 원짜리가 아닌가 싶어요. 이걸 사놓으면은 일 일날 그리고 십육 일날 둘 중에 한 번 여러분들이 에스에스알 캐릭터 또는 무기를 두 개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것도 한번 가능하니까 참고해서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 사용하실 때는 하시기 전에 좌측 하단에 있는 나오네! 예, 무료 쿠폰 받는 서포터 후원하기 하고 하시면 여러분들 과금액의 약간의 부분이 저에게 후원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드릴게요. 그냥 해두시고 아무것도 말씀 안 하셔도 제가 알아서 보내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뽑을 건데 일단 오늘 서린을 뽑을 거고요. 서린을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칠백칠십삼 장을 준비해놨고 일단 오 돌파를 우선적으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다. 칠백칠십육 장 정도 있었나요 지금? 칠백칠십삼 장 가지고 몇 개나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섯 장이 나와야 오 돌파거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 성격이나 아니면 어떤 스킬들이 있는지는 처음에 스킬 영상이 나왔을 때 하나 제공드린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아래 링크를 추가적으로 걸어서 참조할 수 있게 해놓도록 할게요. 뭐고 왜 안 나와? 픽돌만 안 나오면 돼 사실. 제가 지금 다른 캐릭터들이 이미 돌파가 높아가지고 픽돌이 나오면은 좀...
타, 오래 기다렸잖아.
어, 다행이다. 후후! 자, 일단 명함. 와, 미쳤어.
달릴 준비 됐어?
말이 되냐고요 이게? 이 미모가? 레인저 클래스죠? 일단 한 장. 바로 갑니다. 바로 가! 제발. 일단 저는 오돌파까지는 무조건 할 생각이고 이 세대에 나온 헌터들이기 때문에 전투력 억까를 당한다면은 그거 이상으로 올리는 게 좋긴 할 것 같은데 새로운 캐릭터들 나오거나 픽업으로 뽑을 때 거기서 픽돌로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서 결국 오도를 목표로 아!
너 참 운이 좋구나.
있는 건데 누구지? 아, 진아!
어머, 다야?
아, 진아 괜찮습니다. 진아 십 독이 아니에요. 아, 좋습니다. 아닌가? 십 돌인가? 이백사십 개. 십 돌인가 보다. 진아? 일단 픽돌이 하나 났고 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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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에 픽돌 해갖고 올라갔나 보네. 일 픽돌. 결국 한 장. 가봐. 가봐. 오, 그렇죠. 이십 장 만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두 장. 총 여섯 장이 있어야 돼요. 명, 명함 포함해서. 예, 앞으로 네 장 남았습니다. 칠백육십삼 장 들고 시작해서 지금 이백 장에 두 장이 나온 상태고, 이십 장, 이십 뽑 정도 더하면 딱 이백 장이죠? 이백 장이 이 패키지로 샀을 때 하나 패키지 할인권으로 딱 사면 이백 장이거든요. 그러면 이백 장에 픽업 빼고 이 캐, 그렇죠!
자, 오래 기다렸잖아.
세 장! 이백 장에 세 장이 나온 겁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세 장. 아, 이렇게 사백 장이 딱 끝내면 진짜 대박인데? 픽둘이 안 나오면 돼. 픽둘이 제일 중요하다. 세 장 벌써. 오호. 아, 픽둘! 어, 근데 나 원령인데 왜, 아, 이거 왜 안 바뀌나 했는데 그게 있네. 하나가 십 돌 하고 넘어가, 잠깐만. 아, 무기는 원래 넘어가죠? 음. 예, 무기는 저건 갈아야 돼요. 칠백육십삼 장에서 시작했으니까, 어, 그렇죠!
오래 기다렸잖아.
픽돌이 났어도 이렇게 이십 장 만에 나오면은 괜찮은 겁니다. 지금 네 장 나왔지. 두 장 남았어요. 지금 아직 삼백 장도 채 안 썼거든? 이백팔십 장 썼거든요? 어, 잘 나오는데? 아, 두 장만 문제 없이 나와라. 단 두 장. 아, 그래요? <coughs> 그걸 천천히 올리시면 돼요. 장비는 랩제 높은 거 입는 순간 전투력 뻥튀기 돼. 걱정하지 마! 아, 또 픽돌? 픽돌이 한 번씩 섞이긴 하는데 픽돌 나오고 나서 이십 장 만에 바로 지금 나오는 게 괜찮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이게 픽돌 안 나왔다면 좋았겠지만 픽돌이 하나 나오고 나서 이렇게 횟수를 많이 가져가면은 매우 안 좋습니다. 자, 칠백육십삼 장에서 이제 삼백육십삼 장이 남았기 때문에 사백 장은 쓴 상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무조건 나오죠.
자, 오래 기...
사백 장에 사 돌. 지금 사백 장에 사 돌이죠. 픽돌 포함해서 사 돌이고 픽돌이 다 났기 때문에 픽돌이 안 났다면은 오 돌 자체도 사백 장 컷 할 수도 있었을 듯? 만약에 여기서 픽돌이 안 나면은 사백 몇십 장에서 이제 오 돌이 되는 거고, 만약에 픽돌이 난다 하면 그 다음 횟수까지 봐야겠죠?
그래도 한 오백 장이에요. 그러니까 오백 장 안에 어, 보통 결과가 나온다. 오돌까지. 꺼 제발! 아, 또 픽돌. 아,
수련의 성과가 있을 거야.
심지어 이제 관짝으로 가게 되는 서지우?
모든 힘을 모아.
아, 물러날 때 됐죠. 서지우 물러날 때 됐죠, 이제. 이백팔십삼 장 남았네요. 칠백육십삼 장이었으니까 오백 장 딱 돌파. 픽돌이 전부 다 섞여 있었네, 이번엔. 그죠? 한 번인가 빼고 다 섞여 있었던 것 같은데. <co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픽돌 나오고 나서 이십 장마다 나온 게 한 두 번 있어가지고 사실상 그렇게 픽돌처럼 느껴지진 않았어요. 한 열 장 정도씩 좀 더 쓴 뭐 그런 느낌이라. 자, 요렇게 해서 이백십삼 장이 남았으니까 칠백육십삼 장에서 오백오십 장을 쓰고 오돌이 된 것 같습니다. 오백오십 장 한번 보도록 하죠. 캐릭터 오백오십. 그죠? 오돌파 딱 다섯 개에서 한 번에 올리도록 할게요. 와, 근데 이거 이미지랑 너무 잘 만들었는데 캐릭터?
후회하지 않을 거야.
말도 안 되게 이쁜데요, 진짜?
좀 더 재밌는 거 없어?
말이 안 되는데? 자, 일단 뭐 레벨업은 한 번에 올려서 전투력을 올리고, 이 캐릭터는 오늘 나오기도 했고 저의 최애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 캐릭터는 계속 사용하도록 하고요. 뭐 아티팩트, 그 다음에 스킬 기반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은 일단 체력 계수예요.
미안.
네, 체력 계수고 모든 스킬에 브레이크들이 있습니다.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
지금 보시면은, 그죠? 모든 스킬에 브레이크가 있고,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의 좀 특징이기도 한데 이 캐릭터에 대한 분석을 좀 간단하게 남겨본다면, 지금 캐릭터 자체가 브레이크가 성공되면은 이 피해량 증가하는 버프가 있어요.
좀 더 재밌는 거 없어?
그거 이름이 limit break야. 여기 데미지가 브레이크일 때 딜 넣으면은 삼십 퍼센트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속 시간이 증가됩니다. 이거랑 같은 게 이번에 나온 이 세대 브레이커 중에 좋은 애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토 류진도 보면은 브레이크의 지속 기간이 길어지고 그다음 브레이크인 대상에게 데미지가 증가해요. 그죠? 요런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 이 사용하면은 패왕의 길 효과가 발동하기 때문에 서포트로 나왔을 때 브레이크 된 상태일 때 딜이 확 들어가게 되는 요런 효과가 있어서, 이런 길드 보스, 그러니까 막 브레이크가 재생되는 경우 이런 캐릭터들이 또 있고, 새로운 여왕개미 길드 보스에서도 이제 상당히 활용이 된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없으면 안 되는 캐릭은 확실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브레이크 부분도 활용해 볼 수 있고요. Q 스킬, 그다음에 E 스킬, 코어 스킬 이런 스킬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스킬들이 다 슈퍼 아머가 붙어 있습니다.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고?
그래서 오토가 알아서 돌아갈 때나 아니면은 teamfight에서 돌아갈 때 뭔가 맞고 날아가거나 아니면은 딜 로스가 있을 부분도 극히 드물어요. 심지어 Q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을 사용하고 있을 때 삥 돌 때 맞으면은 극한 회피 판정이 납니다. 그래서 그거를 맞고 오히려 이득을 볼 수가 있는 뭐 그런 구조가 되어 있다.
좀 더 재미있는 거 없어?
그러면 이제 몇 돌까지 올리면 좋냐? 그래서 Q, 뭐 E, 그다음에 코어, 뭐 궁극기, 그 다음에 큐티 이런 스킬들이 있는데, 스킬은 스킬 화면 가서 보여드리고, 일단 몇 돌이 의미가 있는지는 제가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
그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이제 한국어로 나왔으니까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브레이크 하면은 브레이크 기가 시간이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Frozen Spin, 뭐 Polar Surge, Shard Magnum, Glacier Spin, 대, 대부분 보면 Shard Magnum, Frozen Spin, Polar Surge, Frost Chaser, Gla, Glacier Spin.
좀 더 재미있는 거 없어?
Chaser가 궁극기죠. 지금 보면 여기 보면은 Chaser 없죠.
미안. 딴 생각하느라.
코어, Q, E, 큐티 어떤 걸 하든지 간에 미사일이 나옵니다.
방금 뭐라?
그죠? 그러니까 어, 애실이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애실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눌렀을 때가 아니라 회피를 하면 알아서 미사일이 날아가는 구조잖아요. 얘는 어떤 스킬을 누르면은 추가적으로 미사일을 날리고, Polar Surge를 사용하면은 미사일이 네 개가 발생한다. 그리고 이게 맞으면은 수속성 피해량이 받는 데미지 자체가 증가하는데 삼십 초나 지속이 되기 때문에 중첩시키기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뭐 네 개씩 이게 올라간다고 하면은 쌓는 게 더 빠르겠죠. Polar Surge, Polar Surge가 뭐냐? Polar Surge는 이 스킬입니다.
좀 더 재미있는 거 없어?
초고속 냉각 탄환을 난사한다. 그죠? 요 부분. 요거는 콤보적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고, 콤보적으로는 아까 요, 요 화살표 표시 있죠? 요게 꾹 누르라는 표시거든요. 요거, 요거, 요 화살표 표시. 그래서 전 차징 스킬 같은 느낌처럼 일반 스킬 일 번 누르고 코어 때리고 궁극기 때리고 이 번 스킬 때리고, 궁극기가 없으면은 그냥 Q 코어, 그러니까 평타 Q 평 알파벳 E, Q 평 알파벳 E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
여기도 보면은 Q, 그래서 스킬 레벨업을 할 때는 데미지가 높은 것 자체가 일반 스킬 자체가 메인 스킬이기 때문에 일반 스킬들을 올려, 먼저 올려주고 나머지를 그 순서로 올려줘라 이런 식이고, 그냥 Q 코어 E, Q 코어 E. 요즘 이렇게 좀 간단하게 나오는 캐릭터들이 좀 많습니다. 보시면은 코어 스킬, 일반 스킬, 큐티 스킬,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죠. 제일 위에. 그럼 미사일이 날아가는데 이 미사일을 맞으면은 수속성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고 이게 삼십 초당 삼십 초 동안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십 중첩을 쌓기가 매우 편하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성공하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당했을 때 데미지 증가량과 브레이크 시간이 올라가게 된다. 요게 메인 스킬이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몇 돌이 좋냐? 당연히 오 돌까지 해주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좀 더 재미있는 거 없어?
그런데 일 돌을 하게 됐을 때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 돌을 하면은 이 미사일 자체가 아까 두 개씩 쌓였잖아요. 근데 이게 네 개씩 쌓이기 때문에 사실상 얘가 뭔가 받는 데미지 증가 효과를 제대로 빠르게 매기려면은 일 돌은 일단 무조건입니다. 거의 이 게임에서는 일 돌을 해주는 게 항상 가장 좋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스테이지에 들어가자마자 overtake가 생기는데, 스테이지 들어가자마자 얘는 브레이크 효과가 증가되고 주는 피해량 자체가 감소. 그, 즉 얘는 데미지를 아주 세게 때리는 딜러형 브레이커라기보다는 브레이크 자체를 엄청 빨리 시키는, 네, 요런 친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광해의 공방에서는 지속시간이 십오 초가 아니라 삼십 초로 늘어나기 때문에 광해의 공방, 뭐 환계, 뭐 이런 것들 클리어하기가 훨씬 더 좋아지는 뭐 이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브레이커다. 원래도 브레이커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limit break 발동 시에 모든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 및 코어 게이지, 파워 게이지, 그러니까 궁극기도 백 퍼센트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브레이크를 팡 시키면은 브레이크 효과가 뭐, 뭐 브레이크 효과 오십 퍼센트 감소는 브레이크 팡 했다라는 뜻이니까 limit break 터졌을 때 주는 피해량 증가하는 건 아까 확인했잖아요. 근데 이게 얘한테 스킬을 때려서 큐이 뭐 코어 아니면은 큐티 했을 때 나가는 그 미사일의 피해량도 증가하고, 그게 치명타 터지면 그거 또 증가하는 요런 구조예요. 그죠? 그래서 요런 구조가 터지는데, 그거 외에 더 중요한 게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가 된다. 특히 궁극기와 일반 스킬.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엠마 로랑이 딱 이렇잖아요. 엠마 로랑이 브레이크 땅 시키면은 스킬이 초기화가 된단 말이야. 그 엠마 로랑까지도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고토 류지에 있는 능력치를 일부 가져와서, 고토 류지는 브레이크 시 데미지를 백 퍼센트 뻥튀 시켜주지만 얘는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삼십 퍼센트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뒤에 얘 자체의 스킬인 미사일 피해량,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그냥 증가시킨 거에 거의 준하게 데미지도 잘 들어갈 것 같고, 브레이크 땡 시켰을 때 그 외에 스킬을 한 바퀴 더 돌릴 수가 있으니까 더 돌리고 빠져줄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순간적인 브레이크 상황에서 폭딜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다? 일 번 스킬 한, 하나 강화시켜주는 거는 필요하다. 보통 첫 번째가 그래서 가장 효율이 좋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할 때 사드 매그넘 글래시어 스핀, 요게 전부 다가 아니네요. 프로즌 스핀이면 예, Q 스킬일 때 네 발 나가는 거고, 이걸 또 따로 해놨네요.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고?
사드 매그넘이랑 그 다음에 글래시어 스핀이면 코어 공격, 그 다음에 이 큐티로 나왔을 때, 코어 공격하고 큐티로 나왔을 때 네 개로 바뀌는 거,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이걸 따로 빼놨네요.
좀 더 재미있는 거 없어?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고?
이게 한 번에 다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떤 건 두 발, 어떤 건 네 발. 근데 이렇게 하느니 그냥 제대로 다 쓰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발 스탯 쌓는 게 네 발 스탯 쌓는 걸로 스탯 쌓기가 더 좋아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는 그 외에 limit break를 통한 이 재사용 대기시간 초기화 스킬들이 첫 번째 있기 때문에 일 돌파 자체는 매우 좋은 효, 효율이다. 그다음에 세 번째를 보면은 팀 전체한테 방어력 증가와 체력 증가 효과와 마력 회복 효과가 있어요. 대부분 지금 원래 사용했던 메인 딜러들을 속성별로 생각을 해보면 빛속성에 기존에 있었던 차인이라든지 아니면은 풍속성의 피셔라든지 아니죠, 미레이죠. 네, 미레이라든지 아니면 수속성의 알리시아라든지 딜이 상당히 좋은데 중요한 게 뭐냐면 두 바퀴 정도 돌리면 mana가 없어요. 근데 이 마나 회복량을 그래도 좀 넣어줘서 그 회전을 아주 많이 돌리진 못하지만 그래도 mana가 좀 차갖고 mana가 아예 부족해서 못 때릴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해주고, 이 캐릭터가 또 좀 괜찮은 부분이 뭐냐면 본인의 개수는 체력 개수인데 체력 개수 말고 방어력 개수에 관련된 친구들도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얘 자체만 쓰는 방식이 아니라 예를 들어 수속성과 빛속성이 묶여서 사용되는 teamfight 모드 같은 경우에 활용을 하게 되면은 빛속성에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고건이도 그렇고 어, 토마스 안드레도 그렇고 뭔가 그 방어력 기반이란 말이에요. 암속성 역시도 뭐 방어력 기반이란 말이에요. 요런 부분들과 같이 그 속성은 다르더라도 이 피해량 개수 자체가 같은 계열, 방어력 계열까지도 커버해줄 수 있는 캐릭이라 요런 부분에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방어력 계열을 잘 챙겨주는 그런 어, 서포터들은 없었거든요. 뭐 공격력을 같이 올려준다든지 뭐 공격 게이지를 올려준다든지 이런 건 있어도 뭔가 스탯적으로 이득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방어력이라는 것들이 이번 어, 아티팩트 신규로 나온 것들도 그렇고 캐릭적으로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건 teamfight에서 조금 더 의미 있을 것 같다라는 정도만 생각해 주실 것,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역시도 팀원 한 명마다 뭐 수속성 피해량이 증가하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해당 속성으로 팀을 꾸려라 라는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teamfight 같은 부분에서 좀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죠. 리버스, 뭐 하드 이런 곳에서나. 그리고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미사일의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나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량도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강화 자체가 미사일의 개수를 늘려주는 게 메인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상 이 캐릭터의 메인 스킬이라고 봐도 되는 부분이라 여기에 대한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는 일단 어 본인 캐릭터의 특징, 어떤 스킬을 사용하던지 간에 날아가는 부분을 더 강력하게 만들어준다는 의미에서 딜적인 상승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서브 제로와 리미트 브레이크의 효과 자체가 강화가 되는데 받는 수속성 피해량이 일 퍼센트씩 중첩돼서 십, 십 중첩이라 이게 십 퍼센트 증가였는데 두 배로 올라갑니다. 거의 지금 새로 나온 캐릭터들은 오 도를 했을 때 본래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치가 두 배 정도 뻥튀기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도 역시 두 배 뻥튀기고, 그 다음에 아래쪽 같은 경우에도 뭐 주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미사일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치명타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였어요. 앞에서. 그죠? 삼십 퍼센트였죠, 셋 다. 근데 이게 거의 두 배에 준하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증가하는 부분이 존재하고, 지속시간은 동일합니다. 백이십 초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좋은 효율이 있는, 그러니까 이 캐릭이 이 캐릭으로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일 돌파를 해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일 돌파 정도는 할 수 있게 하나는 명함을 만들어 놓고 게임을 진행하다가 또는 뭐 각종 패스들 또는 뭐 보상을 받아, 받다 보면은 일 돌파나 이 돌파는 추가적으로 더 하실 겁니다, 보통. 그러니까 요거는 무조건 가져가는 거고, 두 번째까지 사용했을 때 바로 이 스탯이 쌓이는 미사일에 관련된 부분이 온전히 갖춰진다. 세 번째, 네 번째는 teamfight에 의미가 있다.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터 자체의 능력치에 대해서 약간 두 배 정도의 효율을 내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브레이커기 때문에 뭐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세트 효과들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도 뭐 따로 업데이트 내용에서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요거였나요? 네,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부분에서 욕망 세트 브레이크 스킬 적중 시에 속성 피해량이 증가하고 브레이크 효과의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며 그 다음 팀원 전체의 속성 피해량까지도 증가시켜주는 부분이라 이거는 모든 스킬에 브레이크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야만 가능한 캐릭인데, 지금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 서린이라는 캐릭터는 지금 모든 스킬에 이 브레이크 능력치가 다 달려 있습니다.
좀 더 재밌는 거 없...
예전에 나와있던 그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브레이커 캐릭터들은 모든 스킬에 안 걸어져 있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상향해서 모든 스킬에 걸어주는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근데 이 캐릭 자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있고, 이거 외에도 브레이커가 사용할 수 있는 탐욕 세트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안. 딴 생각하느라. 방금 뭐라고?
개인적으로 욕망 세트를 써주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고려해서 서린 캐릭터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구체적으로 뭐 새롭게 나온 컨텐츠들을 클리어할 때 어떤 조합으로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다음 영상들을 차차 준비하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